아, 일단 짠 한번 할까? 짠.
나 시원해요.
웨이팅이야?
그런가 봐. 우리 잘 들어.
와, 대박.
마요네즈 소스 달라 할까? 아니야?
응, 있으면 달라. 이거 맛있다. 천사채. 응, 먹었어.
어때, 매워 그거는?
몇 번데? 저당?
응.
똑같아.
음. 너 다 먹어봐. 그 우무가 사이야?
천사채.
안 먹어.
그 회 밑에 있는 그거. 헐, 이거 진짜 맛있는데? 나는 이거 완전 좋아해.
많이 먹어. <laughs> 안 뺏어 먹을게.
알겠어. 너 손도 대지 마.
맛있겠다. 아유, 아유, 아유. 오. 근데 화가 너 잘 안 내지 않나, 화를?
나 화가 많아.
언제부터? 언제 이렇게 많아졌어?
남자친구한테만 많은 것 같아, 근데.
음.
약간 친구들한테는 화가 안 나거든? 화날 게 뭐가 있어, 친구들한테. 별로 막 그런 거 없는데.
맞아, 근데 화는 애정에 비례하는 거.
아, <laughs> 난 친구들한테 애정이 없는 건가? 응, 응. 나도 허니문 베이비 만들까? 아니야?
왜? 애기 빨리 갖고 싶어? 아니, 너무 했나?
응? 나 일을 쉬고 싶어.
그러면 안 맞는 거지.
응.
그러니까 약간 그런 거야. 그러니까 그런 거 있잖아. 막 그리고 이게 나도 그때 남자친구가 막 있었다 없었다 있을 때도 문제고 없을 때도 꼭 연락하는 사람이 있어도 문제인 게 내가 자꾸 막 별 생각이 애니기도 하지만 이게 밤에 생각이 한번 들기 시작하면은 뜻도 없고 그러다 보면 근데 걔는 나한테 왜 그렇게 말했을까 이 생각이 드는 갑자기.
응. 맞아. 응, 똑같지.
그 생각에 그래.
응.
근데 우리는 확실히 근데 애들이 안 부르는 것 뿐이지.
응.
수환이 꼭 수환이라 수영이 꼭 가고 싶어. 좀 사람들이 좀 이렇게 손절하고 정리하는 그런 시기였던 것 같아.
응.
왜냐면 뭐 하면은 막 문제잖아. 근데 이제 너 결혼식이 막 남자친구 좀 어색하게 하겠지.
Good.
너무 맛있어.
맛있다. 이렇게 그냥 먹게? 숟가락으로?
먹어. 나 그런 거 신경 안 써. 아니면 나를 못 본다고 생각해서 뭐 하는지도 모르고 우리가 이제 만나는지 안 만나는지 모르고. 근데 너무 성격이 하신 것 같아. 내가 못생긴 건 아니고. 이 마음으로 좀 버텼던 것 같아. 근데 너가 만약에 갈 때 맛있게 먹다 가겠습니다.
네. 맛있겠다. 아, 이 반대가 맛있어 보이는데. 김치 없으면 섭섭. 살짝. 그냥 그런.
밑에가 다 밥이 깔려 있어서 밑에 다 밥이 깔려 있어서 양이 엄청 많아요. 밥은 다 못 먹을 듯.
오늘 여기 또 이제 방어 맛집 해갖고 고기는 여기다 해갖고 또 영상 올라갈 테니까 떨어졌으면은 내가 보기에는
어. 호주가 1등이야.
예. 누가 봐도야?
음. 아, 미역국 너무 맛있다.
그러니까 진하지?
음. 어, 아닌가?
별로 안 된 거 같네. 된게 있어. 딱 올려가지고.
나 일단 그냥.
나 샤니부터 무조건 이거 바로 써먹지. 바로 된장.
음.
바로 된장 들어와. 전부 생일이야?
어.
전부를 안 주고 연락 안 주게 하고 좀 짰어. 이제 끼니까 싸먹어. 그때 20만 원 캔디 대신. 뭔지 알지? 이런 곳이지.
응, 오빠한테?
지금 요즘 진짜 비상입니다, 비상. 아, 진짜 지금.
요즘은 다들 진짜 재테크에만 관심 많고.
그렇지. 투자하려고 하지. 지금 그래서 지금 요즘 호텔도 지금 다 망한대. 왜? 지금.
어, 맛있어.
이거 보셔야 돼. 이게 진짜 찐 쌈의 진짜 쌈정. 봐야지. 최대한.
뭐지 이게?
계속 생각나는 잊을 수 없는.
어.
그러니까 오긴 해 다시. 근데 무수 배운다고 안 돼. 그 순간 상황에서 안 쫄고.
껍데기를 못 먹던 나에게 껍데기를의 맛을 알게 해줘서
길게 잘라야 맛있어. 길게.
약간 국수면처럼 얇게.
얇고 길게.
아, 이거지. 너 끝났지? 나는 그런 대물림은 없다. 내 인생에. 뭐? 나 충분히 그럴 수 있다 생각해.
조금 먹으면 돼.
나도 인정이야. 인정해. 지금 생각한 게 결국엔 딱 그거야. 뭐냐면 그 동종 재개발 그러면 보니까 뭐 아파트 들어오면 뭐 주겠네.
역시 여기 껍데기 맛있어?
지내는데 성대고 나서 느껴진 거. 그게 나의 그 낙이었어. 외식, 그 가족의 외식이라는 게.
바삭 꿔바로우 샀고요.
내일 오빠 맞추고 바로 가는 거 알지?
이거. 이거 먹을 거예요. 치즈 불닭볶음면 먹을 거예요. 랑 꿔바로우.
아무래도 이제 6명이다 보니까
오, 맛있겠다. 응?
이건 무슨 술인데 이름이 뭔데?
짜배기.
짜배기가 뭔데?
보통 이렇게 먹잖아. 짜배기 얼음에 술 가득해서.
졸려? 뭐야 이게?
돌멩이, 저 무거운 돌멩이로 어깨에 다 짊어매서 저거를 깃발을 쟁취하는 거야. 근데 밑에, 근데 그것도 미식축구가 있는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호주가 1등이었어. 내가 봤을 때.
소주가 술술 들어가네.
맛있지?
이거네. 앞으로 이렇게 먹자. 와, 360? 와, 값세 보인다.
와, 진짜 이거 진짜 겁나 맛있는 거 알죠?
뭘 알아 모르고. 이게 결승 전이야?
와, 미쳤다. 응? 너무 맛있다.
면 안 좋아한다며.
아, 볶음면 좋아해.
와, 뭐야, 볶음면 좋아한다고 또 처음 들어보는 거 같네 뭐.
이거 파리바게트에 있는 냉동 꿔바로우예요. 괜찮은 것 같아요.
그 마지막에도 둘 다 똑같이 하면은 더 빨리 한 사람이 그거야?
응? 그러면은 같이 아, 치즈 이거 오랜만에 먹으니까 너무 맛있어요.
아, 진짜?
최고. 진짜 저게 이거.
1등이야?
못한다.
여기서 못하면 완전 김인 거야.
몸을 몇 초지? 아! 똑같아.
이거를요, 있잖아요. 여기다가 이렇게 쫙 찍어 먹어요.
와, 너 영양까지 할 줄 아네?
아, 이게 훨씬 맛있다.
자기가 또 소스를 좋아하네.
잘 먹습니다.
진짜 요즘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저희 게임 하나씩 제품 드릴 건데 옆에 있는 버튼 눌렀다
오!
야, 운 좋은 사람.
떼주시면 되거든요.
왜?
혹시 어느 분이 해주실까요?
운 좋은 사람.
해봐, 조율이가. 가깝잖아.
저희 여기 옆에 있는 버튼 눌렀다 빼주시면 되거든요. 저희 이득 나오셔가지고 저희 이득 가방에 하나씩 필요한 핸드크림 증정해드리고 있거든요.
오. 감사합니다.
찍고 있는 거야?
어. 우와, 우와, 근데 핸드크림 갑자기 생겼다.
이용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오! 핸드크림, 수유리 덕분에 핸드크림 당첨.
아니, 그게 아니야.
아, 쿨맨도 좋다.
어, 향 나쁘지 않아.
아, 나쁘지 않아. 거의 무향이네.
어. 엄청 은은한 향?
나 뺀? 그냥 레알 진짜 없을 때.
야, 그럼 안 쓴다는 거야.
나 이제 소주 먹을래.
그래. 제일 재밌.
그땐 심각했는데 말하면은 좀 웃기긴 해.
아, 너무 웃긴데?
응.
가서 다시 홍콩에서 신촌으로 오려면 또 기차를 타고 와야 돼요.
응.
근데 그 와중에 우리가 그 야경 보겠다고 홍콩 거기 중국어를 막 말했는데 그 남자가 우리가 딱 봐도 한국인이고 중국어를 못하는 애들인 줄 알아. 아무데나 내려줬는데 진짜 아무데나 내려준 거야.
그냥 가다가?
어. 그 사람이 거기서 국적을 못한다 이러면 못하는 거고 국적을 그냥
근데 확실히 알 수 없고.
그때 그래서 니 그 내가 그 항아리 그 수제비 돌아있어 너 봤지 않았어?
맞아, 봤어. 그거 그때.
응.
그러고 내가 그래서 민정이 너 드레스 맞춰서 내가 웨딩 만들어줄게 해서 이제
아.
페이지 만들어서
음.
근데 되게 도움이 되는 것 같아. 그런 거.
어. 그러게.
책 있는 게 나가 리퍼 몇 개.
진짜 그 사람이랑 연락
왜?
아니 이렇게 하고 끝나고. 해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우와. 미친놈이다. 와, 진짜다.
속이 진짜 안 좋은데 속이 이렇게 안 좋아질 줄 모르고 엽떡을 시켜가지고. 아. 이건 담가놓고. 역시는 역시고. 당면이 좀 덜 익었어요. 뭐야. 어. 지금 필사적으로 역시 해장 중이라서. 그래, 진짜 안 먹는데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뭐라고?
토했는데 엽떡 먹고 있어.
자랑이다.
근데 속이 괜찮았거든, 일어났을 때는.
어?
그래가지고 엽떡 먹어야지 하고 엽떡 시켰는데 엽떡 기다리는 동안 갑자기 속이 엄청 안 좋아져가지고.
근데 어제 딸꾹질 엄청 하더라.
딸꾹질도 하고 토도 하고 뭐 라면도 끓여 먹었고 난리도 아니었어.
비밀이야 이러더만은 너 전화 끄고 라면 끓여 먹었냐?
오.
그래놓고 연락 한 통도 없이 그냥 그러고 잔 거야?
응. 알겠어.
응.
아유, 이게 엄청 많이 남았는데 지금 좀 천천히 먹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 같이 찍을게요.
여러분, 이게 어제 오빠가 그렇게 요리에 자부심을 부리면서 만든 밥이고요. 먹어보겠습니다. 삼삼한데 맛있어요. 약간 딱 계란볶음밥 하면 생각나는 맛? 저는 청양고추를 추가로 넣었습니다. 왜냐면 매운 걸 좋아하기 때문에. 지금 시간이 오후 3시거든요. 오늘 영상을 올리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오늘 영상 이제 이거 먹고 빨리 편집하고 집안일 하고 그러고 러닝 하는 게 목표입니다. 할 수 있을진 모르겠어요. 맛있어. 스팸이랑 새우를 때려 넣은 게.
Good, good.